여유, 윌리엄 헨리 데이비스. 이것이 무슨 인생인가. 근심으로 가득 차 잠시 멈춰서 바라볼 시간 없다면, 나뭇가지 아래서 양과 소처럼 순수한 눈길로 펼쳐진 풍경을 바라볼 시간 없다면, 숲을 지나며 숲을 속에 도토리 숨기는 작은 다람쥐들을 바라볼 시간 없다면, 한낮에도 마치 밤하늘처럼 반짝이는 별들을 가득 품은 시냇물을 바라볼 시간 없다면, 아름다운 여인의 다정한 눈길에 고개를 돌려 춤추는 그 고운 발을 바라볼 시간 없다면, 눈가에서부터 시작된 그녀의 환한 미소가 입가로 번질 때까지 기다릴 시간 없다면, 이 얼마나 가여운 인생인가. 근심으로 가득 차 잠시 멈춰서 바라볼 시간 없다면. 이 시는 어, 김용택 시인의 어쩌면 별들이 너의 슬픔을 가져갈지도 몰라 라고 하는 어, 시집에서 예, 가져왔습니다.